오늘은 막강한 삶의 요새를 구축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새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든든하죠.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신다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그 요새 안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세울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 말씀을 토대로 반석 위에 기초를 놓아라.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에서 집을 지을 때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을 비교하셨습니다. 폭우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셨죠. 막강한 요새는 말씀을 기초로 세워질 때만 가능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을 비추는 빛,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 흔들리는 마음을 붙드는 기둥. 말씀 위에 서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게 되고 두려움 대신 담대함이 생깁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하루의 말씀을 어떻게 채우고 있는가? 내 선택의 기준은 감정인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둘째, 영적 방어막을 위해 기도로 벽을 세워라. 기도는 단순한 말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성을 쌓는 행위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은 기도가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라고 약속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염려에서 보호하고 유혹에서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의 시선을 회복하게 합니다. 기도는 영적 진지의 가장 견고한 벽입니다. 기도 없이 승리하려는 것은 무기 없이 전쟁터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짧아도 좋으니 꾸준한 기도 습관이 필요합니다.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잠시 올려드리는 기도가 큰 힘을 발휘합니다. 감사 기도와 회개 기도를 함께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요새의 출입구 관리는 곧 순종으로 문을 지키는 것입니다. 어떤 요새라도 문이 허술하면 공격을 쉽게 받습니다. 우리 삶의 진지의 문은 순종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직접 다스리시도록 문을 열어드리는 행위입니다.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잘못된 선택이 줄어들며 영적 공격이 들어올 틈이 사라집니다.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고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영역은 무엇인가? 넷째, 공동체와 사랑으로 성벽을 강화하라. 전도서 4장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영적 삶의 전쟁은 개인전이 아닙니다. 공동체는 서로를 지켜주는 파수꾼이요, 사랑은 영적 성벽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멘트와 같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는 넘어졌을 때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손이며, 하나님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세워가는 요새를 원하십니다. 다섯째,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임을 잊지 말라. 우리가 진지를 마련하는 모든 과정의 중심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시편 46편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라 선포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분은 완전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만 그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진정한 요새는 우리의 노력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와 은혜입니다. 결론입니다. 말씀 위에 기초를 놓고 기도로 벽을 세우고 순종으로 문을 지키며 사랑과 공동체로 성벽을 강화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막강한 영적 요새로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분 안에서 담대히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